하늘에서 별이 반짝반짝 안녕하세요. 영상이 너무 예뻐서 기분이 좋은 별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편집 완전 이쁘죠? 아하, 토끼랑 추리 게임은 저번에 해서 투명있게 만들기는 재료가 없네요. 오, 그것도 좋은데 제가 글로우로 지글리를 만들면 영 별로여서요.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네, 안녕히 가세요. 죄송해요. 지혜님까지. 네, 안녕히 가세요. 오늘 실시간 정말 역대급으로 재미없네요. 저도 그 생각했답니다. 죄송해요, 여러분. 하늘에서 달이 반짝반짝 안녕히 가세요.